군부대를 방문하면서 가자 지구에 대한 지상 공격이 임박했다는 신호를 보냈다 그러면서 이후에 이스라엘 방위군 IDF는 공중, 해상, 육상에서의 합동 및 조정된 공격을 포함한 광범위한 공격작전 계획의 일환으로 이 가자 지구에서 중대한 지상작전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IDF는 36만 명의 예비군 소집을 완료했으며 군인들에게 전투에 필요한 무기를 갖추기 위해서 국경 근처에 기지를 설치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군의 목표가 하마스의 통치 및 군사 능력을 완전히 파괴하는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영국 주재 이스라엘 대사 치피 호토벨리는 텔레그라프 인터뷰에서 이스라엘은 하마스가 다시는 다른 이스라엘인을 고통스럽게 만들지 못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 그러면서 이를 위한 유일한 방법은 하마스의 능력과 인프라를 파괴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하마스는 탱크에 로켓 추진 수류탄을 발사하는 총잡이들의 영상을 공개하면서 이것이 가자 지구에서 여러분을 기다리는 것이다, 그러면서 항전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스라엘군은 2014년에 가자 지구를 마지막으로 침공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3만 명에 달하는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이 사용하는 터널과 이 부비 트랩이 밀집된 네트워크에 직면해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스라엘군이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점령한 가자 지구에 지상군을 투입하기 위한 준비를 마쳤지만 이 도심 지역에서의 전투와 인질, 민간인 사상자에 대한 우려 등으로 쉽사리 지상군 투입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BBC는 현지 시간으로 13일 이스라엘 군대는 행동에 나서기 위해 단합했지만 이들이 전투 명령을 기다리면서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다 그러면서 더 오래 기다릴수록 이들이 준비성과 사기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 인근의 병력과 장비를 집결시킨 데 이어서 며칠 안에 가자지구 중심 도시 가자시티에서 대대적 군사작전을 벌일 것이라 그러면서 민간인들에게 대피하라고 경고하는 등 지상군 투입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지상군 투입이 이루어진다면 건물이 빽빽하게 들어선 도심 지역에서의 전투, 그리고 하마스가 만들어 놓은 터널, 인질의 존재가 이 이스라엘군의 발목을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스라엘군이 파악하기로는 가자지구 내 하마스 병력은 3만여 명으로 이들이 지닌 무기는 자동소총과 로켓 추진식 수류탄, 대전차 미사일 등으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무기 보유 상황으로만 본다면 이스라엘군이 하마스가 가지지 않은 탱크와 포병대 등을 지녔다는 점에서 유리하지만 문제는 도심에서의 전투라는 점에서 이스라엘군에게 불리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마스가 좁은 골목 입구마다 부비트랩과 사제 폭발물을 설치해뒀을 가능성이 크고 이들이 가자지구 안에 파놓은 미로 같은 터널 지역 역시 이스라엘군이 잘 모르고 있다는 점에서 그러합니다. 하마스가 공습 방어와 무기 수송, 대원 이동 등을 목적으로 가자지구 지하에 파놓은 방대한 터널인 이른바 가자 메트로가 실제 전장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땅굴에 숨은 이 하마스 대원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군은 이 그물처럼 퍼져 있는 땅굴 진출입로를 파악하면서 동시에 하마스의 게릴라전에 맞서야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BBC는 2005년부터 파기 시작한 이 가자 메트로는 총 연장 300마일, 그러니까 483km 정도로 깊이도 지하 30m 이상 된다 그러면서 이스라엘군 정찰과 탐지를 피할 수 있도록 입구는 주로 주택, 모스크, 학교 같은 건물 맨 아래층에 뒀다라고 전했습니다. 2014년 이스라엘군이 이 가자 지구에 진입했을 때 터널 파괴 작전에 참여한 이스라엘 군인은 만지는 모든 것이 폭탄일 수 있고 만나는 모두가 테러리스트일 수 있다, 이렇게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에 전했습니다. 2014년 이후 더 이상 터널 파괴 작전을 펴지 않은 이스라엘군으로서는 공백이 9년이나 되었다는 점에서 이 가자 지구 지상 침공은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과 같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여기 대해서 이스라엘군 전문가이자 예루살렘 포스트의 전 편집자인 야콥 카츠는 이스라엘군은 가능한 한 터널 안에 들어가는 것을 피하고 대신 폭발물을 떨어뜨려서 터널을 먼저 없애려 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하나의 변수는 하마스가 잡고 있는 인질입니다. 이에 대해 네타냐후 총리의 국가안보보좌관 출신인 야코프 아미드로르 예비역 소장은 인질의 존재가 군대가 행동에 나서는 걸 막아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마스와 끝까지 싸울 것이고 작전 중에 인질들을 찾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작전 중에 인질들의 사망 소식이 들리게 되면 여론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 이런 우려도 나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 가자 지구에서 하마스 인질로 붙잡히는 민간인이 120명 이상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앞서서 12일 하마스에 억류 중인 인질 가운데 97명의 신원을 확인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인질 중에는 이중 국적자를 비롯한 외국인도 다수 포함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민간인 피해 문제도 이스라엘 작전 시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될 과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BBC는 이스라엘은 미국과 유럽 국가들로부터 지지 입장을 받아내며 전쟁과 지상군 투입에 대한 명분을 쌓아왔지만 민간인 사상자가 늘어난다면 이런 지지는 약해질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보다 더 큰 문제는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군이 하마스의 군 병력을 진압하는 데 성공했다 할지라도 하마스의 정치적 생명력까지 제거할 수 있겠느냐 하는 점입니다. 여기 대해서 전략연구소의 톰 베케티 중장은 군대 조직으로서 하마스를 이기기 위한 작전이 아무리 성공적이더라도 하마스의 정치적 필요성과 저항에 대한 팔레스타인 주민들의 지지는 계속될 것이라고 BBC에 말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의 가자지구 작전을 준비하는 가운데 이란이 현지 시간으로 14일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서 군사작전을 멈추지 않는다면 상황이 통제 불능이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나서면서 그 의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뉴욕 유엔 본부의 이란 대표부는 소셜미디어 X 계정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전쟁 범죄와 대량 학살이 즉시 중단되지 않으면 상황이 통제 불능 상태가 되며 광범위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그러면서 그 책임은 유엔과 안전보장이사회 또 그리고 안보리를 막다른 길로 모는 국가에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란이 이런 경고는 사실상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공격을 계속할 경우에 이란이 개입할 수밖에 없다는 경고를 보냈다라고 볼 수 있어서 이란의 다음 행보가 주목됩니다. 호세인 아미르 압둘라이안 이란 외무장관은 이날 유엔의 중동 특사 토르 베네슬란드를 만나서 이번 분쟁이 지역전쟁으로서 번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며 가자 지구에서 하마스의 인질로 잡혀있는 민간인들의 석방을 돕고 싶다 그러면서도 이란에는 레드라인이 있으며 이스라엘 군사작전이 계속되고 특히 지상전을 실행하게 된다면 이란도 이에 대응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을 바라보는 미국의 초관심사는 이란의 참전으로 인한 확전 가능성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은 일단 사우디 등의 아랍권 국가들과 이번 전쟁의 확전 가능성을 저지하기 위해서 외교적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은 군사적 대비도 하고 있습니다. CNN은 현지 시간으로 14일 국방부 관리를 인용해서 미국이 이스라엘 인근의 핵 항공모함 한 척을 배치하기로 결정해 이미 해당 지역의 핵 항공모함이 이동 중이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적대시하는 이란 및 레바논의 무장 세력 헤즈볼라 등 중동 내 다른 세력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사이의 교전에 개입하는 것을 억제하기 위해서 이미 이스라엘 앞 동지중해로 파견한 핵항모 제랄드 포드 외에 추가로 핵항모 드와이트 아이젠하워를 파견하기로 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해군에 따르면 아이젠하워호와 함께 유도미사일 순양함 한 척과 유도미사일 구축함 두 척이 합류할 예정입니다. 앞서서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한 직후에 로이드 오스틴 국방부 장관의 명령에 따라서 이스라엘 향해 출발한 제랄드 포드 항모전단은 10일 오후에 이스라엘 부근에 도착했습니다. 이와 함께 특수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신속 대응부대인 제26 해병 원정대가 이스라엘에서 미군 태세를 강화하기 위해서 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CNN은 이에 대해서 현재 USS 바탄 상륙함에 배치되어 있는 이 부대는 2,000명 이상의 해병으로 구성되어 있고 해병 원정대의 필수 임무 중에는 대피 작전과 인도주의적 지원도 포함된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15일 이스라엘 방위군은 전날 접경 지역에 대한 치명적인 테러 공격을 주도했던 하마스 사령관을 사살했다고 발표했다, 이렇게 보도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전날 가자 지구에 전투기를 동원해서 대규모 공습을 실시했으며 이에 따라서 하마스 사령관 모라드 아부 무라드가 사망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스라엘 침투를 주도한 하마스 공중부대의 지휘부 수십 명도 제거했다라고 이스라엘군은 덧붙였습니다. 이스라엘 방위군에 따르면 아부 무라드는 지난 주말 새벽 행글라이더를 타고 공중에서 이스라엘로 진입한 미사일과 공격자들의 공습으로 시작된 이번 테러에서 테러리스트들을 지휘하는 데 큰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와이타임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